U S B C to iPhone fifteen.
이 정도는 예상했지.
Using an optional U S B three cable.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테크충들의 축제, 전 세계인들의 관심을 끄는 오늘 저는 미국에 와 있습니다. 지난 유월에도 더블유더블유디씨에 가긴 했는데 그때와 이번의 분위기는 좀 많이 다르긴 했어요. 예를 들어 규모라든지 사람들의 환호라든지 말이죠. 오늘은 스티브 잡스 극장이라는 곳에서 새로운 제품을 발표했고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끈 아이폰 십오 시리즈 사 종이 공개되어 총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현장에서 만져본 경험까지 더해서 말이죠. 첫 번째는 아이폰 십오 라인업입니다. 솔직히 십사 때는 좀 많이 실망을 했는데 십오 때는 꽤 많은 것이 변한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가성비에 집중한 듯 했어요. 실물로 봤을 때 첫인상은 컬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핑크, 옐로우, 그린, 블루, 블랙으로 출시되었는데 기존 컬러와 다른 점은 꽤 파스텔 톤으로 다채롭게 나온 편이더라고요. 기존 컬러의 변형이 아니라 완전 새로운 컬러로 나온 듯한 느낌? 마치 이십사 인치 엠원 아이맥이 연상되더라고요. 다만 화이트가 이번에 없는 것은 좀 의외이긴 했습니다. 애플에서는 색도 단순히 도색이 아니라 금속 이온을 활용해서 소재 자체의 색상을 입혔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유독 십오에서는 컬러감을 강조한 듯해서 이번에 화이트가 빠진 걸까요? 실물에서는 개인적으로 블랙이 생각보다 좀 평범한 듯한 느낌이었고 나머지 컬러는 모두 다 예뻤습니다. 특히 핑크가 과하지 않으면서 은은한 듯한 그 파스텔 톤의 핑크, 오, 그게 생각보다 되게 이쁘더라고요. 실제로 만졌을 때 후면 느낌도 되게 독특했습니다. 왜냐면 이번은 유광이 아닌 무광으로 바뀌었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무광의 느낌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마치 고운 모래로 엄청 세세하게 다듬은 듯한 느낌. 애플에서는 나노 크리스탈 입자로 연마하고 식각 작업을 통해 매트한 질감을 줬다 했거든요. 되게 부드러운 무광을 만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폰 십사에 있는 무광, 요거는 유리의 무광의 느낌이 살아있는데 그거는 진짜 달라요. 또 하나 달라진 점은 라운딩 처리가 좀 되어서 그립감이 상당히 좋아졌다는 점. 기존은 사각사각한 뾰족한 느낌이었다면 모서리에 조금의 곡률을 주면서 그립감이 상당히 좋아진 것, 요것도 크게 체감을 할 수 있었고요. 무게는 사실상 거의 그대로였습니다. 크기도 거의 그대로처럼 느껴졌고, 그리고 대망의 유에스비 타입 C. 야, 이것도 진짜 keynote에서 겁나 생색을 내긴 했어요. 예상했던 대로 유에스비 타입 C, 요것도 가장 최신의 뭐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주는 게 아니라 유에스비 이 점 영을 넣어줬다는 점, 아, 그게 굉장히 아쉽고요. 좋은 점이라면 에어팟 프로 이 세대와 이어팟도 C타입으로 이제 바뀐다고 하고, 이렇게 되면 이젠 아이폰으로 에어팟을 충전할 수 있게 바뀌는 거예요. 디스플레이는 전작과 소재가 동일하고 거의 변한 게 없어 보이지만 밝기가 크게 달라졌습니다. 에이치디알은 천육백 니트, 최대 이천 니트까지 올라가게 밝기가 더 증가했더라고요. 와, 베젤 이게 실물로 보니까 엄청 크게 체감되더라고요. 아이폰 십사 프로와 비교했을 때도 거의 비슷한 느낌이었고, 이것을 실제로 놓고 비교를 해보자면 기존과 새로운 십오와 베젤의 차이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건 그거죠. 주사율에 대한 변화가 없다는 거. 이게 제일 유일하게 아쉬운 부분인데 그 백이십 헤르츠 애플에서 말하는 프로모션 디스플레이 이번에도 탑재가 되지 않았고, 실제로 만져봤을 때도 저는 프로 그리고 갤럭시에 있는 백이십 헤르츠를 워낙 많이 사용해본지라 역체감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프로에 들어간 에이오디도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또 큰 차이점이라면 이제는 노치가 아이폰에서 완전히 사라지고 다이내믹 아일랜드를 전 시리즈에 탑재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사용해본 경험으로는 한국에서 다이내믹 아일랜드를 지원하는 앱들이 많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호주나 미국을 가면서 그 다이내믹 아일랜드를 활용하는 앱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때 또 경험이 또 달랐어요. 또 처음 공개될 때부터 카툭튀가 너무 도드라져 보였는데 실제 모습은 아이폰 십사 프로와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 카메라도 십사 프로와 유사한 스펙으로 바뀌었습니다. 메인 광각도 천이백만에서 사천팔백만으로 바뀐 게 가장 큰 변화이고, 작년 십사 프로를 보자면 사천팔백만이지만 천이백만 화소로 찍잖아요. 실제로 센서가 픽셀 네 개를 묶어서 빛을 포착하기 때문에 더 많은 빛을 흡수할 수 있도록 바뀌었죠. 하지만 이번에 크게 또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바로 기본값이 천이백만에서 이천사백만 화소로 바뀌었다는 점. 물론 이게 메인 광각만 그렇게 바뀌었긴 하거든요. 또 생각해보면 요즘은 여러가지 고해상도 디스플레이가 탑재되기 시작했고, 거기에서 천이백만 화소의 사진을 찍으면 확대할 때 좀 아쉬웠는데 그게 이제 아이폰에서는 이천사백만 화소가 디폴트로 바뀌었습니다. 물론 천이백만 화소를 원한다? 그러면 요것도 설정해서 바꿀 수 있긴 하더라고요. 듀얼 카메라이지만 두 배 망원 옵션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원래 일반에서는 없었던 기능인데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사천팔백만 화소 고해상도 카메라를 탑재하면서 크롭 방식으로 망원을 구현한 것이죠. 또 인물 모드가 개선되었습니다. 원래는 카메라에서 인물 모드를 따로 선택을 해야 했잖아요. 하지만 이제 프레임 안에 사람을 감지하게 된다면 바로 찍을 수 있도록 버튼이 새롭게 추가되었고, 자동으로 초점 및 심도를 제어하고 사람이 여러 명일 경우 초점 전환하는 작업을 통해서 처음 사진 찍었을 때 초점이 나가더라도 후보정에서 초점을 또 바꿀 수 있더라고요. 마치 시네마틱 모드가 처음 나왔을 때처럼 말이에요. 프로세서는 십사 프로에 들어간 것과 동일한 에이 식스틴 바이오닉을 탑재했습니다. 이미 이 프로세서도 충분하긴 하지만 이제는 점점 애플도 가면 갈수록 프로와 일반 라인업의 급 차이를 두려는 것처럼 보이죠. 배터리는 일반이나 플러스 모두 기존 모델과 동일한 배터리 타임을 가졌고, 생각보다 제가 관심 있게 본 게 뭐냐면 이 세대 울트라 와이드 밴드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애플에서는 기존을 유 원 칩이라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유 투 칩이라고 하겠죠. 이것을 이용한다면 정밀 탐색 기능으로 뭐 친구 찾기, 만약에 이제 사람이 북적이는 곳이 있다면 더 정밀하게 찾을 수 있고, 애플에서는 기존보다 세 배 더 넓은 coverage로 이것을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기존과 동일한 가격으로 출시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종합해보자면 아이폰 십오는 이번에 좀 역대급 업그레이드이지 않을까. 스마트폰도 점점 가면 갈수록 물가 때문에 점점 비싸져 가는데 이 정도 성능에 이 정도 가격이라면 충분히 좋지 않을까 싶어요. 특징을 요약해보자면 망원과 프로모션, 에이오디를 뺀 아이폰 십사 프로와 동일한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긴 했습니다.
게다가 색상도 되게 예쁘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업입니다. 프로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루머에서 나온 것처럼 티타늄 소재로 바뀌었다는 점이에요. 애플은 그동안 고급감을 강조하기 위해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했지만 매년 증가하는 무게로 인해 많은 사용자들의 불만을 야기했죠. 그래서 애플은 이번에 아이폰에서 처음으로 티타늄 소재를 적용했습니다. 애플이 티타늄을 처음 사용한 게 아니긴 하지만 여러 제품에서 미리 써보고 아이폰에 이제서야 적용하는 듯해 보여요. 티타늄은 기존 스테인리스보다 더 강하고 더 견고하지만 가벼운 소재로 알려져 있고 오 등급 티타늄 소재를 사용했다고 하거든요. 요거는 화성 탐사 로봇에 사용한 것과 동일한 소재라고 합니다. 아이폰에 들어간 티타늄은 알루미늄 하부 구조가 있고 두 가지 금속을 합쳐서 제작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내부에는 알루미늄이 있고 외장에 티타늄이 있는 것이죠. 외관적으로 봤을 때 큰 특징이라면 스테인리스는 유광이었지만 티타늄은 무광으로 변했다는 점. 그래서 결과적으로 무게가 얼마나 줄였냐. 무게는 거의 이십 그램 감량될 정도로 상당히 큰 무게가 줄어들었습니다. 실제 들어봤을 때 체감 무게도 엄청날 정도로 되게 가벼웠고, 특히 프로맥스는 지난 모델은 되게 무거웠는데 이번에는 좀 들어줄 만한 정도? 거의 십일 프로를 들었을 때 그 느낌과 거의 유사했습니다. 그리고 십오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모서리가 살짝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립감이 더 좋아졌다는 점. 컬러는 블랙, 화이트, 블루, 내추럴로 출시했습니다. 굉장히 단조롭게 바뀌었어요. 일반이 엄청 컬러풀해져서 더 대비가 극명하게 되는 듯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저는 일반 라인업과 달리 프로는 실물로 본 색상이 조금 애매하긴 했습니다. 블랙과 블루는 멀리서 보면 무광 스텐 같은 느낌이 조금 들기도 했고, 내추럴은 살짝 회색 같은 느낌이 들긴 했거든요. 화이트는 진짜 화이트 같은 느낌인데, 야, 색상이 다들 조금 애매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뭘로 사야 될지 모르겠네. 매우 큰 변화가 한 가지가 더 있었죠. 기존에 있었던, 그리고 오랫동안 아이덴티티처럼 자리를 잡았던 진동 무음 버튼이 사라지고 액션 버튼으로 대체되었습니다. 기존처럼 벨소리 무음으로 바꾸고 싶을 때는 버튼을 꾹 약간 길게 누르면 바뀌고, 가볍게 누르는 버튼으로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했어요. 설정에 들어가 보면 녹음, 카메라, 단축키 등등으로 여러 가지로 바꿀 수 있었고, 각 상황에 따른 진동도 조금 다르게 발생을 했는데, 하, 이것도 생각보다는 호불호가 조금 강할 것 같은 느낌? 왜냐면 저 같은 경우 거의 무음으로 두기 때문에 사실 이 버튼을 더 활용할 수 있으면 더 좋긴 하거든요. 하지만 쉽게 누를 수 있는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좀 호불호가 강할 것 같았습니다. 이 버튼으로 여러 가지 기능을 할당하더라도 쉽게 누르기는 어려운 위치라는 것이죠. 디스플레이는 의외로 밝기나 큰 변화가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베젤이 얇아진 것은 크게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프로세서를 공개할 때 좀 놀랐던 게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듯이 에이 세븐틴 바이오닉이 출시될 것으로 생각했는데 에이 세븐틴 프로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더라고요. 특징이라면 업계 최초로 삼 나노 공정으로 제작되었고, 올 초에 애플이 티에스엠씨 삼 나노 초기 생산분을 싹쓸이했다는 기사도 있는 것처럼 삼 나노 공정을 애플 아이폰 십오 프로에 처음 적용했다는 것. 씨피유의 경우 육 코어로 성능 코어는 최대 십 퍼센트 더 빨라졌고, 효율 코어는 경쟁 모델 대비 세 배 더 높은 전력 효율을 가졌다고 합니다. 지피유도 육 코어가 탑재되었는데 애플에서 디자인한 shader 아키텍처가 탑재되었고 뭐 성능과 효율 향상, 복잡한 앱 구동, 새 렌더링, 기존보다 최대 이십 퍼센트 더 빠른 성능을 보여준다고 해요. 추가로 mesh shading이라는 기능이 들어갔고 하드웨어 가속, ray tracing이 탑재되었다고 하거든요. 기대할 점이라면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앞으로 출시될 모바일 게임들에서 이것을 사용하는 게임들이 나오게 된다면 모바일 게임 퀄리티가 훨씬 많이 증가하지 않을까요? 추가로 ProRes 코덱, Pro Display Engine, 그리고 에이브이 원 디코더가 탑재되었습니다. 이것을 보자면 성능보다 더 부가적인 그러한 기능에 조금 더 많이 집중한 듯해 보였고, 원래 애플에서 새로운 프로세서가 나오면 막 그래프로 화려하게 그려가면서 막 엄청 비교를 하잖아요. 하지만 이번엔 그런 성능 강조보다 조금 밋밋하게 되어서 이것도 실제로 써보면서 테스트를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keynote에서 gaming 성능, 그러니까 뭐 붕괴나 원신이 나오면서 경험 향상을 좀 많이 강조하긴 했는데 이것도 실제로 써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긴 하겠죠. 많은 분들이 원하셨던 기능 십오와 동일하게 유에스비 타입씨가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프로세서에서 밝힌 것처럼 에이 세븐틴 프로에서는 유에스비 쓰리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인지 프로만 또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지원해요. 여기서도 많은 분들이 우려한 게 엠에프아이 인증으로 또 전용 케이블을 사야 되지 않을까 했는데 유에스비 쓰리 케이블을 별도로 사야 그 속도를 내어준다는 점, 최고의 혁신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가격이 전작과 동일하게 동결되었다는 점입니다. 다만 이제 프로 맥스를 보자면 가격이 조금 오른 것 같기는 하지만 백이십팔 기가가 사라지고 기본이 이백오십육 기가부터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가격이 동일하긴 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이백오십육 기가를 기본으로 줘야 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백이십팔 기가 라인업이 조금 남아있다는 점, 또 작년에 환율을, 그러니까 높았을 때 환율을 적용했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또 가격이 이제 변화에 비해서는 또 동결된 게 좋기도 하고요, 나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고. 아, 그리고 현장에서 또 반응이 좋았던 게 있다. 아이클라우드가 기존에는 최대 이 테라바이트까지의 옵션만 있었거든요. 육 테라, 십이 테라바이트 옵션이 공개되었을 때 사람 환호성이 장난 아니었어요. 다음으로 카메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십오 프로에서는 카메라가 생각보다, 아니 프로 맥스에서의 카메라 변화가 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일단 프로에서는 메인 사천팔백만 화소로 동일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발표를 보기 전에 가장 큰 기대가 뭐였냐면 그 아이폰 특유의 고스트 현상이 개선되었으면 하는 이제 바람이 있었는데 역시 새로운 나노 코팅을 적용해서 렌즈 flare를 줄였다고 합니다. 애플 keynote에서 처음으로 렌즈 flare를 언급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고스트 현상을 많이 줄였을지 이 정도로 언급할 정도면 많이 줄였다는 이야기일까요? 근데 약간 아직까지도 애매한 게 뭐냐면 실제 현장에서 썼을 때 그 현장 특유의 느낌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줄긴 줄었는데 요거는 나중에 제가 사용을 해보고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도 일반 라인업과 동일하게 이천사백만 화소가 기본값으로 적용되었고요. 또 카메라 앱을 켰을 때 특징이라면 그 원래 일 배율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을 터치하게 된다면 이십사 밀리미터, 이십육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로 빠르게 전환 가능하도록 바뀌었습니다. 설정으로 들어가면 기본값으로 원하는 걸로 바꿀 수도 있었고, 저는 아이폰 기준으로 이제 메인 광각으로 찍을 때 살짝 주변부에 왜곡이 있기 때문에 조금 안 좋아했었는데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바뀐 옵션은 되게 좋아요. 야간 모드와 인물 사진도 개선되었고 스마트 에이치디알 파이브로 업그레이드, 다이내믹 레인지도 더 넓어졌다고 합니다. 저조도 성능도 두 배 더 좋아졌다 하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망원단을 이야기하면서 프로와 프로맥스와의 차이가 존재했습니다. 기존 프로의 경우 세 배 줌 칠십칠 밀리미터인 것은 동일하지만 프로맥스에서는 다섯 배 줌 백이십 밀리미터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이 백이십 밀리미터라는 것도 루머에서는 팔십오 밀리미터가 탑재될 것으로 보였는데 백이십 밀리미터다? 애플에서는 그냥 단순히 줌을 한다라기보다 인물 사진에 조금 초점을 맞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소프트웨어로 최대 줌을 했을 때는 스물다섯 배까지 가능했고 애플에서는 다섯 배 망원, 그러니까 새로운 렌즈를 tetra prism 디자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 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면 소위 말하는 대포 카메라의 렌즈 정도인데 이것을 내부에서 네 번 반사시켜서 작은 공간에서도 빛을 더 멀리 이동시킬 수 있게 컴팩트하게 만든 것이죠. 마치 삼성에 있는 잠망경 렌즈와 비슷한 방식이긴 하지만 애플에서는 이 망원, 잠망경 렌즈, tetra prism에 센서 shift까지 적용을 한 게, 와, 이게 조금 특이하지 않나. 이로써 프로 맥스에서는 마크로 십삼 밀리미터, 이십사 밀리미터, 이십팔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 사십팔 밀리미터, 백이십 밀리미터까지 구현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뭐 어떻게 보자면 뭐 크게 달라진 게 아니고 실제로도 가능한 범위이긴 한데, 또 다르게 보면 스마트폰 하나로 이 모든 확대를 구현한 게 이제는 폰 카메라가 진짜 많이 좋아졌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죠. 영상 촬영도 좀 달라졌습니다. 유에스비 타입 씨가 들어가면서 외장 드라이브에서 바로 ProRes 녹화도 가능해졌고 포케이 육십 프레임 ProRes 지원, 로그 촬영도 지원합니다. 또 특이한 점은 초광각과 광각을 이용해서 공간 비디오 촬영도 가능하다고 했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이제 올 연말부터 지원할 예정이긴 하지만 앞으로 출시될 비전 프로를 위해서 공간 비디오를 찍을 수 있다. 이게 애플 비전과 결합하거나 다른 엠알에서 재생할 수 있으면 또 이것도 대박일 것 같은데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이번 아이폰의 카메라를 보자면 프로는 크게 바뀐 건 없고 프로 맥스에서 다섯 배 tetra prism이 들어갔다는 점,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으로 좀 많이 바뀌었는데, 야, 또 이제 한편으로 든 생각이 뭐냐면 그동안 프로 맥스를 사람들이 안 쓰는 이유가 그 크기도 크기이지만 무게가 너무 무거웠기 때문에 안 썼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정도의 변화라면 카메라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프로 맥스로 더 많이 구입을 할지도요. 게다가 무게도 실제로 엄청 많이 줄었으니까 말이에요. 아무튼 이번 현장을 보면서 one more thing 같은 게 없기는 했지만 조금 아쉽긴 했어요. 처음에 아이폰과 워치를 발표한다 해서 뭔가 조금 더 있을 것 같긴 했거든요. 유일하게 아쉬운 점이라면 가격이 동결이긴 하지만 작년에 높은 환율로 적용했기 때문에 만약 지금 환율로 좀 내렸으면 훨씬 더 좋았긴 한데 그게 아쉽고, 나머지는 대체로 되게 좋긴 했어요. 특히 십오 시리즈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이루어진 듯 했고 프로는 조금 더 프로만의 영역으로 가는 듯한 느낌. 결과적으로 짧게 사용해본 경험, 그리고 여러가지 발표 자료를 한번 정리해봤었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면 또 다른 느낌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실제로 구입을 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이며, 생각해보면 아이폰 십오만 하더라도 사실 웬만한 진짜 프로가 아니라면 충분한 성능을 갖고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거기서 에이오디라든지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라든지 그런 걸로 또 급 차이를 묘하게 둬서 전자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프로만큼의 성능이 필요하지도 않는데 프로를 구입하게 좀 유도를 하는, 그게 또 애플의 전략이지 않을까. 만약에 십오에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만 들어갔다? 그럼 프로보다 일반 라인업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걸요?
편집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뭘 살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음, 실물로 봤을 때 현장에서는 이 색깔이랑 좀 많이 다르긴 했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티타늄 색상을 잘 표현한 게 내추럴 같아서 저는 이번에는 내추럴로 가겠습니다.